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어떤 아이들로 아, 아침에 문을 열을까 고민하다가 오늘은 이렇게 또 작은 공방 화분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인기 있었던 화분이기 때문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잘 아시는 화분이죠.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이번에 어, 봄이라고 이렇게 예쁘게 단장을 해가지고 아주 아가들이 아유 예쁘게 나왔는데 제가 탑을 잘못 쌌나 봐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제가 골고루 갖고 온다고 어, 하는데요. 가끔 이렇게 중복되는 아이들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오늘은 이렇게 에, 민들레죠. 민들레 두 아이, 그 다음에 바구니로 되어 있는 이런 아이들. 어, 색감도 오늘은 조금 더 예쁘게 신경을 써서 어, 가지고 왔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는요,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들이에요. 아주 깔끔하게 나왔죠? 이렇게 돼가지고 오늘은 일곱 개입니다. 칠, 팔이 오십육인데요. 오만 육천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다나공방 화분이죠. 아, 이번에 갔더니 이렇게 다나공방 아이들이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죠. 요거 아이들은 군생 심으면 참 예쁩니다. 그리고 어, 앞에 코사지도 굉장히 예쁘고요. 어, 이렇게 물구멍, 물구멍도, 그 다음에 다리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어, 굉장히 반질반질하면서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앞에 코사지는 똑같은 아이들이 없을 정도로 예쁘답니다. 요거는 또 밑에는 원형으로 되어 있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사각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 아주 깔끔하면서 예쁜 아이죠. 요런 아이들은요, 사이즈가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 아이들 두 개. 요거는 개당 만 천 원씩 이만 이천 원. 요거는요, 아, 너무 예쁘죠. 앞에 보시면 이렇게 예뻐요.
그래서 다나공방이라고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쁜, 어, 꽃병에다가 예쁜 꽃을 꽂아놨죠. 요거 같은 경우는 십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십일, 십이 점 삼 센티미터, 전체는 십사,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네 개. 요거는 개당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이만 팔천 원, 요거는 이만 이천 원, 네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 번이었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한땅 화분이죠. 오늘은 이렇게, 어, 인물 중심의 그 다음에 이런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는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어, 책을 읽어요. 하나는 봄 같고요. 요거는 단풍이 지어져 있는 이런 스타일이고요. 아, 예쁘고요. 요것도 예쁘고, 요거는 <laughs> 애기예요. 근데다가 고양이를 이렇게 예쁘게 들고 있는, 그래서 이렇게 우리 한 가족, 한 가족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하나는 풍차와 요거는 동백꽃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스타일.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다리 좀 보세요. 앙증맞게 네 개로 되어져 있는 이런 스타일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칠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아주, 어, 귀엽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는 개당 육천 원씩 다섯 개에 삼만 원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도양화분이죠. 요거 도양화분 아마 우리 요거는 아, 달맞이꽃 같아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 다리도 앙증맞게 되어져 있으면서요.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는 요런 도양화분이에요. 도양화분 하면 색감은 딱 구분되죠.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놓을 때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세트, 이렇게 세트로 놓을 때 굉장히 예쁘면서 또 깔끔한 스타일, 깔끔한 스타일에서 쪼르륵 놓으시면 아주 예쁘겠죠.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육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오 점 칠 센티미터, 전체는 칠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다 하나씩 수작업으로 다 붙여놔서 요 꽃술도 요 잎사귀도 이렇게 또 다 음, 하나씩 붙여놓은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칠천 원씩 다섯 개 하면 삼만 오천 원이죠. 요거 사 번 다섯 개에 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요것도 요즘 나오는 단화공방 화분이죠. 어, 그런데다가 요 화분은 쓰임새도 있으면서 어, 저렴한 게 또 특징이죠. 이렇게 예쁜 꽃들을 다 하나씩 만들어서 요것도 똑같이 되어져 있고요. 어, 뒷면에도 이렇게 도장식으로 예쁘게 무늬를 내어줬고요. 앞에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정말 우리 예쁜 창들 하나씩 딱 심어 놓으셔도 괜찮겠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이렇게 길쭉하게 예쁘게 만들어 놓은 이런 아이들이에요. 앞에는 제가 코사지 신경 써서 이렇게 가지고 와서 똑같은 것들은 없고요. 색감이나 이렇게 다 틀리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아주 하나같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또 예쁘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다리도, 그래서 여기 위에가 약간 프릴 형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다육마님들 들고 다니시기도 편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요 사이즈가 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요것도 개당 만 원씩, 그래서 다섯 개에 오만 원입니다. 요거 사 번이었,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마블공, 마블 화분이에요. 수입 아니고요, 마블이에요. 요거는 깨지지가 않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청바지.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이 많이 보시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빨간색 청바지에다가 빨간색 벨트, 어, 강아지가 이렇게 낼름 나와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어? 어, 요거 구멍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제가 저거는 뚫어 드릴게요. <laughs> 어떻게 요거 구멍을 안 하셨나 봐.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요거는 구멍을 솔솔솔솔 해가지고 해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요런 아이들. 요거는요 사이즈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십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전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 개당 육천 원씩 해서 두 개에 만 이천 원에 드리고요. 요건 육 다시 일 번이고요. 육 다시 이 번은요 청바지가 조금 커졌죠. 이렇게 보시면 조금 커졌어요. 요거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됐었는데요. 요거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요거는 십일 점 팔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런 거는 세덤 종류 아이들 심어도 괜찮고요. 요즘 요 아이들한테 굉장히 많은 아이들을 심어 놓는 것들이 영상에 올라오더라고요. 이제 어, 바깥으로 나가는 우리 다육마님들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이제 걸이대를 바깥으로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신데 요런 아이들 참 귀엽고 예쁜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팔천 원, 그래서 두 개에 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작은 거, 이 번은 큰 거 만 이천 원, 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 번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어, 서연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되어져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밑에는 원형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약간, 어, 라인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일자가 아니고요. 약간 이렇게 벌어졌어요. 이렇게 나팔꽃 형식으로 약간 벌어져 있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쁘죠. 꽃을 하나하나 수작업해서 이렇게 붙여놓은 그런 화분들이죠. 색감은 다섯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노란색, 그 다음에 주황색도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재어드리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십 점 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는 십 센티미터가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물레로 만들었고요. 여기가 약간 둥근 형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 번이었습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요, 원화분이에요. 원화분. 원화분 이렇게, 아, 이쁘죠? 색감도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이번에는 이렇게 톤이 조금 약간 이런 식으로. 원화분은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이것도 이번에 처음 출시됐어요. 색감이 이렇게 파란색은 없었는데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도 있어요. 어, 원화분은 약간씩 크기가 좀 틀리죠. 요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팔 센티미터, 전체는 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들이에요.
어, 조금씩 틀려서 하나 더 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입구 사이즈는 거의 똑같이 나와져 있습니다. 요거는 개당 만 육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육만 사천 원이죠. 꼬리띠기에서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팔 번이고요. 어, 다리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원화분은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잘 아시는 그런 화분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개당 만 육천 원, 네 개에 육만 사천 원인데요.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예하공방 화분이죠. 어, 이렇게 예쁜 꽃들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나뭇잎도 다 수작업되어져 있는 아이고요. 여기 아, 꽃잎 좀 보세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이런 아이들은 요즘 에어니움 속 아이들 아니면 그 다음에 이렇게 유엔에딘 줄 이렇게 쭈루룩 내려오는 아이들, 그 다음에 그런 아이들을 딱 심어 놓으면 예쁘겠죠. 요런 아이들에다가 나울이나 아메치스 같은 아이들도 어, 올려놓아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십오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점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이만 원씩 해서 사만 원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구 번이었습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고센 화분이죠. 고센 화분 하면 맨 처음에는 요렇게 요게 딱 정통적인 그런, 어, 고센 화분의, 어, 화분이죠. 이렇게 예쁜 장미를 앞에다가 코사지로 딱 붙여놓은 그런 아이들. 근데다가 다리는 코끼리 다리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굉장히 견고하면서 요즘 우리 에오니움 속 심으시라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가격도 에오니움 속 가격이 있다 보니까 요거는 좀 가격이 저렴하게 사이즈에 비해서 좀 잘 나온 그런 스타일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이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 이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전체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아이들.
네, 다리도 이렇게 코끼리 다리로 되어져 있는 요 아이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두 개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번이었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요, 해룡공방 화분이에요. 이렇게 앞에 옛날에는 이렇게 꽃 모양도 있는데요. 이렇게 수수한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흰 노란색과 흰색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가 조금 넘겠죠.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다리는요, 다리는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물구멍 잘 되어져 있어요. 이런 아이들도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들 구 번, 십 번, 십일 번 아이들은 다 에어니엄 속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어, 내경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전체는 십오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도 큼지막하면서 또 가격은요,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 두 개에 삼만 원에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잘 되어져 있으면서 약간 허리라인 들어가져 있습니다. 요거 십일 번 두 개에 삼만 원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고 늘 함께 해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